몇 살이에요?
여섯 살. 야, 이제 일곱 살 된다.
초등학교 들어가나 이제?
How do you feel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시상식에 와 있어요. 지금 여기가 대기실이에요. 여기 대기실에서 어, 쉬고 있습니다. 저도 보고 싶었어요.
대한민국 최고의 드라마 축제 이천이십 케이비에스 연기대상.
이천이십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상.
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상 남자 그놈이 그놈이다 서지훈.
반드시 나 기억 못해? 왜 못해?
향수라.
누나, 나 너무 믿는 거 아니야? 이제부터 누나 동생 못할 것 같아. 누나를 보면 설레.
이천이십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신인상 부문 남자 수상자 서지훈님, 이상희님 축하드립니다.
수상자 서지훈 씨는 그놈은 그놈이다, 어서와에서 각기 다른 연애 스타일을 가진 두 캐릭터를 훌륭히 소화하며 차세대 로맨스 주연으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.
이번에 드라마 어서와 그리고 그놈이 그놈이다에서 연기를 하게 된 서지훈이라고 합니다. 어, 어, 너무 떨리네요. <clears throat> 일단 어서와 연출을 맡아주신 지병현 감독님, 그리고 주하미 작가님, 그리고 그놈이 그놈이다 연출을 맡아주신 어, 최윤석 감독님, 그리고 이은영 작가님, 그 외 촬영에 힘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, 선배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매니지먼트 구 식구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멋진 옷 입혀주시는 박승민 실장님 감사드립니다. 어, 항상 촬영 때문에 집에서 나갈 때마다 현장에 대한 설레임과 잘할 수 있을까라는 어, 걱정으로 집을 나가곤 하는데요. 이 느낌을 오래도록 가지고 연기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의 가치에 누가 되지 않도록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